슈퍼맨.
어서오세요, 슈뻘맨! 저는 영식이 형!
저는 동욱이 형이에요. 오늘의 컨텐츠! 오늘은 PD님이 여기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데 이 PD님이 오면 맨날 고생만 시키고
그분 오셨구나.
오늘 컨텐츠
뭔가요?
오늘의 컨텐츠는 분식이더치킨 광고 컨텐츠입니다.
광고?
광고라고?
또 광고가 들어왔다고?
아니, 진짜요?
잠깐만, 잘못 들은 거 아니지?
야, 귀 파봐, 귀 파봐.
뭐라고요?
광고 맞아요.
광고 또 광고 들어왔어! 광고!
슈뻘맨 실수했어! 야! 뭐라고? 분식이더치킨? 치킨 주세요, 치킨! 맛있게 먹으면 되는 거잖아.
치킨 주세요! 다 먹을게, 다 먹을게.
오늘은 특별한 컨텐츠는 없고 분식이 더 치킨에서 슈뻘맨 형들이 원하는 메뉴를 마음껏 시켜서 드셔주시면 됩니다.
진짜로?
원하는 거 다 시켜도 된다고?
진짜 마음껏 시킨다, 마음껏?
네, 마음껏 시키세요.
야, 이게 왜 횡재냐?
너무 좋은데?
오케이, 핸드폰 갖고 와. 분식이더치킨. 어? 검색 결과가 없다는데?
피디님 안 나오는데요, 여기?
분식이 더 치킨은 이전에 분식이 이래도 되는가와 같은 브랜드이기 때문에 분식이 더 치킨으로 검색이 안 되시는 경우에는 분식이 이래도 되는가 지점으로 검색하셔서 주문하시면 됩니다.
혹시 보고 시키려는 뻘둥이들은 헷갈리지 마세요. 자, 그러면 분식이 이래도 되는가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나오네. 그럼 여기서 우리가 먹고 싶은 거 그냥 마음껏 시키면 되는 거야.
골라 담아, 골라 담아!
대표 메뉴가 뭔지 한번 볼까?
야야야, 로제까르보나라떡볶이. 이거 요즘 유행하는 거잖아.
야, 잠깐만. 여기 로치세트?
어? 로치 세트 뭐야?
로제 떡볶이랑 순삭치킨 같이 나오는 거네.
아, 두 개 세트로?
그럼 치킨을 떡볶이에 찍어 먹으면?
개꿀맛? <laughs> 오케이, 야, 이걸로 시키자.
오케이, 로치세트 시키고 매운 거는 1단계.
아, 1단계로.
오케이.
맞지, 맞지.
야, 여기서 닭발 추가까지 할 수 있네.
떡볶이 안에 닭발까지?
시켜.
담아!
오케이, 담고 그 다음에 또 뭐 시키지? 자, 보자.
야야야, 치즈 국물 떡볶이! 이거 있어야지.
이게 로제와는 또 다른 또 매력이 있거든.
그치?
오케이, 이것까지 시키고. 벌써 지금 4개 주문 들어갔고
야, 여기 메뉴가 많다.
메뉴가 너무 많아서 뭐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 튀김류 시켜야 될 것 같은데.
아, 튀김류.
튀김류? 고구마 튀김, 새우 튀김, 오뎅 튀김. 와, 튀김이 엄청 많네.
오, 야야야야!
왜?
이거 몬테크리스토 샌드위치!
몬테크리스토가 몬테?
뭔 개그야? <laughs> 그런 재미없는 개그를 하고 있어.
죄송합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거 뭔데? 이거 맛있어?
이게 요즘 유행하는 건데 이거랑 떡볶이랑 꿀조합이야. 이거 시켜야 돼.
확실해?
진짜 확실해.
오케이, 하나 담고. 야, 잠깐만. 벌써 5개인데 우리 이렇게 많이 시켜도 되는 거야?
아니, 아까 피디님이 막 시키라 했잖아.
그치?
그치?
막 시켜도 된다 그랬지?
시켜 시켜! 어우, 야, 금액이?
와, 배달 주문하기.
오케이.
주문 완료.
완료. 배고파 배고파. 언제 와, 언제 와?
A few moments later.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야, 영식아 배달 왔어, 배달.
왔어 왔어, 배달 왔어.
야, 이거 봐봐.
야, 뭐야 이거?
야, 대박이야. 아니, 배달 박스가 진짜 이뻐.
<laughs> 야, 이거 뭐야? 야, 무슨 선물 받은 것 같은데 이거?
너무 이쁘게 해가지고 뜯기가 아까운데?
이건 진짜 신박하다 솔직히.
그리고 이거 더 재밌는 게 뭔지 알아?
뭐야? 뭐야? 아, 박스 이렇게 여는 거야?
뭔가 배달 가방 같은 컨셉인 것 같아. 여기 뒤에 보면 신속 배달 중이라고도 써져 있어.
와, 그렇네. 이게 분식이더치킨.
자, 그러면 우리 배달이 제대로 왔는지 열어봐야지.
열어보자.
이렇게 열어서 로제 떡볶이 왔고 치즈 국물 떡볶이, 와, 요거 순삭치킨, 몬테크리스토, 그 다음에 치킨모랑 콜라랑 슈퍼맨이 빠르게 세팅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오케이, 세팅 완료!
진짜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잘 먹겠습니다. 광고 주신 분식이더치킨 광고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어딨어?
잠깐! 제가 두 분 다 드실 수 있다고는 말씀을 안 했는데요.
아, 또 시작이네 진짜.
이건 아니에요. 지금 음식 앞에 두고 뭐 하시는 겁니까?
아니, 이 피디님이 좀만 해도 브롤스타즈에서 10연승 못하면 갑자기 혹한기 훈련 시키고. 아니, 2개월이 무슨 혹한기 훈련이야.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살려주세요 진짜.
자, 훈련원들 준비됐습니까?
아!
목소리 봐라, 준비됐습니까?
아! 아따, 야, 진짜 하는 거야?
자, 시끄럽고 뒤로 취침.
그렇지! 또 슈뻘맨을 놀려 먹으시겠다? 우리를 뭘로 먹어? 우리 안 해! 야, 영식아, 우리가 계속 이렇게 웃으면서 그냥 마냥 착한 형들처럼 보여주니까 PD가 우리 만만하게 보는 거야. 이번에는 의기투합해가지고 그냥 하지 말자.
인정! 이번에 쉽게 안 넘어간다.
오케이, 배신하기 없기.
오케이, 같이 하지 말자. 어?
안 해, 오늘 우리 안 해.
예, 안 해, 안 해.
광고 나발이고 오늘 파업.
간단한 게임을 통해서 이긴 한 명이 이 모든 걸 다 먹을 수 있습니다.
게임에서 이겨서 한 명 이걸 다 먹는다고요?
한 명만인 거죠?
그래도 두 분 우정이 있으니 마지막으로 여쭤볼게요. 게임 안 하실 거죠?
아니, 해야죠. 아니, 해야죠. 의기투합해가지고 그냥 하지 말자. 아니, 해야죠. 아, 전 합니다.
야, 잠깐만. 아니, 방금 전까지 뭐 약속하고 배신 안 하기로 했잖아.
오케이, 배신하기 없기.
오케이, 같이 하지 말자. 어?
안 해, 오늘 우리 안 해. 광고주님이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보내주셨는데
아니, 이러면 또 넘어가는 거라니까?
그래서 안 할 거야?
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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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하겠습니다. 제가 분수를 모르고 나댔던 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무슨 게임인가요?
게임은 절대음감 게임입니다. 시간을 잴 건데 분식이 더 치킨으로 빨리 하는 형이 이 모든 음식을 드시면 되고, 단 중간에 틀리면 처음부터 다시 하셔야 됩니다.
절대음감 게임 뭐냐면 슈뻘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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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하는 거잖아.
나 이거 자신 있어.
너부터 할래?
나 혼자 할게.
틀리면 처음부터야.
오케이.
준비 시작!
분식이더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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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몇 초야, 몇 초야?
잠깐만, 영식아, 오늘 이거 너 못 먹겠는데?
아, 몇 초인데?
8.63초.
8.63? 아, 나쁘지 않은데?
아니, 6글자 하는데 왜 8초나 걸리는 거야?
아, 나는 느리지만 정확하게 했잖아.
동욱이 형 5초 안에 끝내서 그럼 오늘 동욱이 형이 다 먹겠습니다.
그래, 한번 해봐, 해봐. 준비, 시작!
분식이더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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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식이더치킨.
준비, 시작!
분식이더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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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식이더치킨.
와, 틀렸어, 다시, 다시.
아! 분식이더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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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식이더치킨. 아!
야, 역시 영식이 형, 럭키 가이!
게임에서 승리한 영식이 형은 이 모든 걸 맛있게 드시면 되고, 게임에서 패배한 동욱이 형은 맛있게 먹는 영식이 형의 모습을 보고 계시면 됩니다.
야, 이걸 다 나 혼자 먹는다고? 야, 우리 동욱이 형 어떡하나?
이거 진짜야? 아,
자, 먹어볼까? 아, 잠깐만. 그래, 너 어차피 못 먹으니까 이게 너 앞에 있을 필요는 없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내 정도. 아니, 너 못 먹으니까. 유후! 야, 뭐부터 먹냐? 메뉴가 많아가지고. 오케이, 일단 첫 번째는 치킨. 이게 순살로 돼 있어서 한 입에 먹으면 순삭된다고 해서 순삭치킨이야, 동욱아. 자, 치킨. 잘 보이나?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아, 이렇게 해주는 거야, 잘 보이게. 자, 먹어보겠습니다.
잠깐!
왜?
뭐 하세요?
뭘 뭐해?
로제 떡볶이에 찍어 먹어야지.
맞지, 맞지? 자, 치킨을 여기 로제 국물에. 오, 와우. 이거지. 오, 설레, 설레. 먹어보겠습니다. 야!
때리지 마.
치킨이랑 떡볶이 조합 장난 아니다, 여기.
이게 진짜일 리 없어.
치킨은 바삭하고 소스는 부드럽고, 이거지, 이거지. 요즘 유행하는데 다 이유가 있다니까? 치킨 한 번 더 찍어 먹어야지.
야, 잠깐만.
왜?
거기 국물이랑 당면이랑 먹어봐.
아, 당면도 먹으라고?
그냥 먹어봐봐.
여기 있네, 당면. 와, 소스 꾸덕한 거 봐봐. 이거랑 치킨이랑 같이 먹어볼게. 먼저 치킨을 소스에 푹 찍어서 올려주고, 여기 위에 소스 가득한 당면을 올려서 이거지, 이거지. 바로 한 입. 와. <laughs> 야, 내가 로제 요즘 유행이라서 많이 먹어봤거든? 여기 진짜 꾸덕하고 맛있다. 떡볶이까지 소스 듬뿍 묻혀서.
와! <laughs> 왜 그래?
<laughs> 미쳐버리겠네.
떡볶이 또 먹어야지?
야, 잠깐만.
왜 자꾸 왜?
몬테크리스토도 먹어줘.
아, 저기요. 제가 알아서 먹을게요.
아니, 잠깐만요. 이거 해주실 수 있잖아요. 제가 부탁드리잖아요. <laughs>
몬테크리스토 먹어보자. 자, 이 몬테크리스토 샌드위치는 창! 이 칼로 먹기 좋게 한 입 크기로 4등분해서 먹으면 된단 말이야. 이거 보세요. 안에 치즈랑 햄이랑 이렇게 들어있다고. 자, 이거를 연유 소스에 듬뿍 찍어서 한 입에. 아, 이게 맵단맵단이네. 로제 떡볶이 살짝 매콤할 때 몬테크리스토의 달콤함이 쏴. 이러면 그냥 끝!
가까이서 볼게요, 가까이서.
가까이서 보기만 해라.
아, 진짜 여기 햄이랑 치즈가 있네.
그래. 내가 야? 피디님 얘 좀 알려줘. 잠깐만.
먹고 싶어!
먹고 싶어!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알겠으니까 닭발 먹어봐.
아, 근데 내가 닭발을 좋아하긴 하는데 이 떡볶이랑 닭발이 어울릴까? 궁금하네. 이 맛이 어떤 맛일지. 자, 닭발 또 소스에 찍어가지고. 응? 야, 뭐야? 뼈가 없네.
뼈가 없어?
방무뼈 닭발이네. 발라먹을 필요가 없어. 윗부분 그냥 쏙 빠져. 로제랑 닭발 조합 진짜 괜찮다 이거. 살이 쫄깃쫄깃하네 아주. 먹방 좀 하자, 먹방 좀. 어? 로제 소스가 만능이에요, 만능. 다 찍어 먹어도 돼. 여기다가 다 잘 어울려, 다. 치즈 국물 떡볶이. 이거 빠뜨릴 뻔했네. <laughs> 여기에는 소세지도 들어있습니다. 소세지, 메추리알. 야, 이게 로제 떡볶이랑 또 달라. 국물 떡볶이 나름의 매력이 있네.
잠깐만요, 피디님 잠시만요. 저 집에 가도 돼요? 아니, 뭐 먹지도 못하는데 그냥 집에 갈게요 그냥. 이게 고문 아니에요, 고문? 지금 이걸 여기 판때기에 깔아놓고 나 이거 구경만 하라고? 21세기에 이런 고문이 어딨냐? 나 안 해. 아, 나 집에 갈 거야.
야, 어디가?
집에 가지.
여기가 너희 집이야.
아, 진짜 미칠 것 같아. 나 못하겠어요, 피디님 진짜로.
배고픈 동욱이 형을 위해서 찬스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간단한 상식 퀴즈를 드릴 건데 맞추시면 한 입만 찬스를 드리겠습니다.
맞히면 한 입 먹을 수 있는 거야? 무조건 맞춘다, 무조건! 오케이, 문제 주세요. 문제 뭐야?
쉬운 문제 드릴게요. 말레이시아의 수도는?
말레이시아의 수도?
3,
필리핀 옆에 뭐야?
2,
거기 태국 위에 필리핀 아래.
1.
쿠알라룸푸르.
자, 뭐라고?
쿠알라룸푸르.
자, 맞아요, 피디님?
쿠알라룸푸르 정답입니다.
정답!
야, 잠깐, 잠깐, 너 방금 코알라라고 하지 않았어?
왜? 코알라 같은 소리. 쿠알라 룸푸르 똑바로 했습니다. 지금 이런 걸로 시비 걸지 마세요.
아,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한 입만 먹을 수 있는 거야. 숟가락 갖고 올 거야. 아, 진짜 먹고 싶었거든? 일단 몬테크리스토 진짜 먹고 싶었단 말이야. 이 동욱이 형이 이 당면을 좋아한단 말이야. 당면 올리고
야, 뭐 떡도 같이 올라갔어?
그 다음에 순삭치킨이 빠질 수 없잖아.
야, 몇 개를 올리는 거야?
순삭치킨 올려주시고.
야, 잠깐, 이거는 한 입에 못 먹을 것 같아. 너무 큰데?
먹을 수 있어! 보이세요? 1층, 2층, 3층, 4층?
야, 이걸 한 입에 먹는다고?
먹겠습니다. 한 입만!
야, 이걸? 들어갔어. 이게 들어갔어. 야, 맛있지, 맛있지?
아, 진짜 광고회사가 아니고 태어나서 먹어본 떡볶이 조합 중에서 이게 제일 맛있어. 이게 반전인 게 몬테크리스토 샌드위치가 모든 매콤한 맛을 잡아주는데 중간중간에 씹히는 이 떡들 있잖아. 쫄깃쫄깃하단 말이야. 좋은 한 입이었다.
자, 동욱이 형 한입 찬스 끝! 자, 이제 숟가락 압수. 영식이 형은 다시 먹방 해보겠습니다. 아, 잠깐, 이거 뭐해?
아, 네, 여보세요? 아, 네, 여기 분식이더치킨이죠? 네, 여기 로치세트 2개 부탁드릴게요. 빨리 먹어야지. 아니, 그게 아니고 배가 고파서.
뭐야?
제가 한 입 먹었을 때 동욱이 형은 이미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치킨은 역시 분식이 더 치킨이지. 빨리 먹고 싶어! 식기 전에 빨리 먹어야 돼!